환전을 하러 갑니다. 새로 들어온 쉐어 하시는 분이 카카오톡에서 <laughs> 직거래 환전하는 걸 알려줘가지고 <laughs> 오늘 그거 환전 직거래 하러 갑니다. 다행히 또 환율도 900원 아래로 떨어져갖고 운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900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 그때 학원 다니라고 정신없어갖고 환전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또 다시 900원 아래로 떨어졌는데 직거래를 하자고 하시는 분이 생겨가지고 지금 근처에 쇼핑센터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안 가본 쇼핑센터더라고요. <laughs> 웬만한 근방에 있는 거 다 가봤다고 생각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으로 환전 직거래를 하러 갑니다. 이제 수영장 탈의실입니다. 샤워실은 이렇게 안에 있고요. 한국의 수영장이랑 많이 다르죠. 이렇게 샤워하는데 안에 들어와서 프라이빗하게 옷을 갈아입습니다. 그래서 너무 공간이 좁아요, 옷 갈아입기에. 여기 보면은 진짜 한국의 고시원 1인실 고시원? 그 안에 화장실 깔려있는 그거보다 작습니다. 그거 반만한 사이즈? 그러니까 옷 갈아입기가 되게 불편해요. 오늘은 평상시랑 비슷하게 나왔는데 엄청 일찍 도착했어요. <laughs> 버스가 여기도 90년대 한국 정도 된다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버스 정류장에 몇 분 후 버스가 도착한다라고 되어 나오지만은 한 90년대에는 몇 시에 버스가 도착한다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라도 지금 딱 그렇게 되어 있는데 맨날 그 시간에 나가면은 버스가 있을 줄 알고 맨날 그렇게 나갔는데 얘네도 러시아워 타임이 있으니까 그 시간대로 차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90년대 버스 타듯이 그냥 뭐 한 이때쯤 출 나가면은 버스 오겠지. 근데 오늘도 대충 그렇게 해갖고 나가니까는 버스 두 대가 연달아서 왔어요.
그러니까는 저번에 제가 30분 기다렸던 게 버스 한 3대 정도가 연착이 된 거죠. 이 나라는 신호등이 없는 데가 더 많아서 아마 더 그런 게 더 늦어지지 않나라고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되게 일찍 도착해가지고 그냥 여기 엘리자베스 키 이쪽에서 한정거장 일찍 내려갖고 그냥 학교까지 슬슬 걸어가려고요. 그리고 그 이제 지하철로 아예 전철로 이제 아예 오기로 마음을 먹으니까 편합니다. 딱 어디서 어디서 딱 내려야 될지가 나오니까 지도로 계속 안 봐도 되고 그 시간에 영어 공부할 수 있고, 뭔가 오늘은 드디어 이제 다닌 지 일주일 만에 <laughs> 뭔가 좀 편안하게 이제 학원을 다닐 수 있게 됐어요. 이제 공부에만 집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는 교실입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대부분의 교실이 이렇게 생겼어요. 한국하고는 좀 다르죠. 이렇게 해서 교사가 가운데 서서 많은 학생들하고 direct로 대화할 수 있는 약간 좀 그런 시스템. 그리고 오늘 반 이동을 한다 그랬는데 리셉션에 가서 물어봐야 되는 건지 그냥 여기 있으면 <laughs> 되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일단은 몇 시지? 8시 40분인데 일단 한번 리셉션 가서 교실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요. Sailing 뭐 하는 게 있어가지고 내일 오후에 학원 끝나고 뭐 sailing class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신청했습니다. <laughs> 근데 저 신청자가 저밖에 없어요. 뭐 다른 사람들 또 생기겠죠 뭐. 이렇게라도 사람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뭔가 기회를 마련해야 됩니다. 나 클래스가 어디지? 4.3인데 4.3. 아무튼 내일 좀 sailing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학원에 같이 들어온 친구 중에 타일랜드에서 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오늘 좀 여기 엘리자베스 키에서 영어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이렇게라도 영어 연습 공부를 하기보다는 말하기 연습을 해야 돼요. 내일은 일단은 그 뭐 sailing 뭐 하여튼 요트 뭐 체험 같은 거 한다 그래서 내일은 그거 하기로 했어요.
근데 거기에 지금 학생이 몇 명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제가 그 탄다고 하러 그거 갔을 때는 저밖에 없었거든요. 아, 내일 좀 인원이 많아야 될 텐데. 그래야지 뭔가 좀 speaking 연습이라도 하죠. 아, 그나마 오늘 좀 해서 다행입니다. 오늘은 sailing을 합니다. 방과후 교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과후 교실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sailing 체험? 뭐 그게 있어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신청할 때 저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뭐 카약도 있고 paddleboard도 있고 했었는데 다른 거는 신청자가 그래도 한두 명씩 있었는데 sailing은 한 명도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과연 탈 수 있을지. 한국에서 부산에서 제가 sailing을 연습? 연습도 아니죠. 그냥 체험을 좀 했었는데 면허 취득하고 막 하긴 했는데 <laughs> 면허를 취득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그냥 체험 정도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하는 거랑 한국에서 했던 거랑 좀 비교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좀 한국보다는 sailing 부분에서는 훨씬 나으니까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sailing이 너무 기대되는데 신청자가 한 두세 명만 딱 되면, 저 포함해서 두세 명만 딱 되면은 영어 speaking 연습도 하고 sailing 체험도 하고 아, 좋을 것 같은데 될지 모르겠네요.
I was stressed and I got
오늘 sailing을 재밌게 했는데 뭐 가지고 타면은 카메라랑 다 빠진다 그래갖고 안 들고 탔는데 들고 탈 걸 그랬어요. 너무 편안하게 뭔가 음식을 해 먹어도 될 정도로 <laughs> 편안한 sailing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제 제가 제일 낮은 레벨에 있었고 같이 탄 친구들이 저보다 2단계에서 3단계 위에 그 클래스 레벨 있는 친구들이었는데 일단은 얘기하는 거는 띄엄띄엄 얘기하는 거는 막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차이 나는 게 단어를 얼마만큼 많이 차이가 나나? 뭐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대화의 흐름이 잘 진행되거나 아니면 끊기거나 그래요. 그러니까는 좀 그 두 친구는 레벨이 저보다 두세 단계 위에 있으니까는 두 친구들은 끊임없이 이렇게 대화가 이어지는데 저랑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제가 모르는 단어가 많으니까 중간에 대화가 뚝뚝 끊깁니다. 그래서 오늘 좀 느낀 점인데 단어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게 지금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문법은 학원에서 배우면서 다 맞춰지는 것 같고, 지금 일상적인 이런 커뮤니케이션에서는 대화가 되려면은 일단 단어를 많이 알아야 됩니다.
오시기 전에 단어 공부들 많이 하고 오세요. 학원 갑니다. 어제 그 한국 사이트에서 집 렌트가 또 올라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집 보러 간다고 신청해놨는데, 일단 이번 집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제 그 배 타면서 브라질 친구들하고 좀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 친구들 학생 비자 나오는데 8개월 정도 걸렸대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 정도는 지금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된 렌트 나온 집이 좀 돼가지고 체류 비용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체류 비용이라도 줄이지 않으면 임대료가 지금 제 자금 사정에 차질이 생깁니다. Good morning.
Yeah,
일단 오늘 집을 봤어요. 방 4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뭐 수영장이 있고 수영장 옆에 커다란 창고 있는데 뭐 개인 헬스장 만들어도 될 정도의 커다란 창고였어요. 그래서 좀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집 주변도 초등학교 앞이라서 지금 살고 있는데도 초등학교 앞이거든요. 여기는 초등학교 앞에 집들이 좀 중요해요. 왜냐면은 좀 사건 사고가 잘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초등학교 앞을 많이 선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초등학교 앞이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방 두 개가 좀 되게 작아요. 우리나라 고시원 정도 사이즈? 고시원 정도보단 조금 더 큰 사이즈? 뭐 하여튼 그런데 뭐 그거 두 개는 지금 게스트하우스로 돌리고 그냥 마스터룸 하나, 그 다음에 뭐 큰 방 하나, 그렇게 정도만 쉐어를 돌리면서 해도 되고, 뭐 일단 활용 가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집 관리하는 거 연습해 보기도 되게 좋아요. 일단은 대지가 400평 정도 되는데 거기에 gardening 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리고 수영장 관리하는 방법, 그런 것도 여기서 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됐으면 좋겠네요. 학원 시티 나가는 것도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는 데보다는 위치적으로는 조금 더 가까워요. 버스도 한 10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 전철역까지, 그리고 전철 타고도 대략 한 20분 정도면은 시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